자, 우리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not only A but also B. 뭐 A뿐만 아니라 B도. 자, 이거는 뭐로 바꿔? B as well as A로 바꿀 수 있다는 거. 자, 아주 시험에 잘 나오죠? 우리가 두 개가 이렇게 서로 상관이 있다 그래서 자, 이걸 상관접속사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자, 예문을 보면 The information includes not only their history but also their traditional customs. 자, 그 정보는 3인칭 우리 단수 취급하죠. information은 셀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 a나 s 붙이면 틀리게 되는데 어쨌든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includes 이렇게 s가 붙어 있고 그 정보는 포함하죠. Not only their history. 자, 그들의 역사뿐만 아니라 but also 또한 their 그들의 traditional customs. 그 전통적인 관습도 포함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not only A but also B는 자, 이 but also 중에 also를 또 생략할 수 있다. 자, 이런 것도 알고 계시는 게 좋고 also 빼고서 대신에 끝에다가 이렇게 as well, 뭐 as well, as well이 또한 역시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also가 똑같은 말이야. 그래서 not only A but also B에서 이 also를 보통 뺄 수 있고 고등 영어로 가면 also를 살리고 but을 빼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also를 빼고 보통 끝에다가 이렇게 as well 또한 역시라는 자, 이런 놈을 쓰기도 해요. 그러나 중학교 영어에서는 어쨌든 이 not only A but also B를 뭐로 바꾼다? 이렇게 B as well as A로 바꿀 수 있다는 게 이제 중학교 영어에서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밑에 the information includes 자, B 요는 B가 이렇게 앞으로 먼저 오고 그다음에 as well as를 쓰고 A를 뒤로 보내면 되죠. 그래서 the information includes 그 정보는 포함한다. Their traditional customs as well as their history. 그들의 역사뿐만 아니라 그들의 전통적인 관습도. 그래서 우리가 not only A but also B는 이렇게 B as well as A로 바꿀 수 있다. 뭐 위치를 서로 바꿔주고 as well as 쓰면 되니까. 해석은 똑같아요. 그죠? 그래서 not only A but also B는 이렇게 B as well as A로 바꿔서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 근데 이제 여기서 뭐 끝나면 쉬운데 자, 이렇게 밑에 보면 자, not only you but also he is going to join our club. 자, not only you 너뿐만 아니라 he 그도 is going to join our club. 자, 우리의 클럽에 가입할 예정이다. 그죠? 그럼 이렇게 not only A but also B를 자, 위에서 얘기한 대로 뭐 이렇게 B as well as A로 바꿀 수 있죠. 그래서 he가 왔고 as well as 다음에 이렇게 you가 왔어. 자, 이때 not only A but also B에서 주어는 뭐다? 자, B가 돼요, 항상. 자, 주어가 he이기 때문에 you에 맞추면 be동사가 is가 아니라 뭘 쓰겠어? are를 써야겠죠. 그러나 A가 주어가 아니라 뭐다? B가 주어란 말이에요. B가 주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he에 맞춰서 지금 is가 됐죠. 그죠? 그래서 너뿐만 아니라 그도 he에 맞추니까 is라고 써야지 you에 맞춰서 are라고 쓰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너뿐만 아니라 그도 is going to join our club.
우리 클럽에 가입할 예정이다. 그죠? 그래서 역시 뭐로 바꾼다고? 이렇게 B as well as A로 바꿔도 된다. 자, 똑같이 B as well as A. 그죠? 그래서 해석은 똑같아. 당신뿐만 아니라 그도 is going to join our club. 자, 우리 클럽에 가입할 예정이다. 자, 이때도 주어는 뭐다? 역시 B가 된단 말이에요. 그죠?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not only A but also B에서도 주어는 뭐다? B가 되고, 자, 이것을 B as well as A로 바꿔도 주어는 역시 그대로 B가 된다. 그래서 he에 해당하는 be동사는 is이기 때문에 이걸 뭐 are라고 쓰면 틀리는 그런 문제를 내는 거죠. 오케이? 아, 그래서 not only A but also B는 뭐로 바꿔? B as well as A로 바꿀 수 있고, 자, 이때 주어는 뭐다? B가 된다는 걸 꼭 기억해야 돼요. 그죠? 그리고 A, B는 또 이렇게 품사가 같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무슨 구조? 자, 이런 걸 병렬 구조라고 그래. 아, 여기도 대명사 왔고, 여기도 대명사 왔고, 여기도 대명사 왔고, 여기도 대명사 왔고. 좀 전에 봤을 때도 자, not only 뒤에 이렇게 their history. 자, 소유격 뒤에 명사가 오니까 but also 뒤에도 소유격 뒤에 이렇게 명사가 오고. 자, 이런 걸 품사를 똑같이 맞춰주는 걸 우리가 무슨 구조? 병렬 구조란 말을 써요. 오케이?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자, not only A but also B는 A뿐만 아니라 B도란 뜻이고, 자, 뭐로 바꿀 수 있다? 이렇게 B as well as A로 바꿀 수 있다. 그죠? 이때 주어는 뭐다? 주어는 항상 B가 된다. B에 맞춰서 이렇게 주어 자리에 왔을 때 주어는 B가 되기 때문에 B에 맞춰서 동사를 써야 된다. 이렇게 B as well as A로 바꿀 때도 역시 똑같이 주어는 뭐다? B 때문에 B에 맞춰서 동사를 써야지 요 you가 바로 앞에 있다고 여기다 are를 쓰면 되는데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요 not only you but also he보다 이렇게 he as well as you를 물어볼 확률이 더 높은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동사랑 주어랑 멀리 떨어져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you에 맞춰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are 이렇게 쓰면 틀리니까. 자, 주어는 B이기 때문에 he가 주어니까 he에 해당하는 be동사는 is란 말이에요. Are이 아니라. 그죠? 그래서 not only A but also B는 이렇게 B as well as A로 바꿀 수 있고, 자, 이때 주어는 뭐다? B가 된다. B가 되고, 그리고 A랑 B는 항상 품사가 뭐 해야 돼? 같아야 된다. 자, 이걸 어려운 말로 병렬 구조다. 뭐 이런 얘기를 하죠. 오케이? 그래서 not only A but also B는 자, 상관접속사라고 그래요. 여기 상관, 서로가 상관돼 있다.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이제 배우시겠지만 뭐 not A but B, not A but B 그러면 A가 아니라 B다. 그죠? 자, 이때도 똑같아. 주어는 똑같이 B가 되고 A랑 B는 또 품사 같아야 병렬 구조예요. 그죠? 또 뭐 A, B 둘 중 하나 그러면 either A or B 역시 A, B 둘 중 하나란 뜻이고 이때 주어도 B가 돼요. 그죠? 그럼 A도 B도 둘 다 아니다 그러면 우리가 <clears throat> neither A nor B. 자, 이런 것도 A도 B도 둘 다 아니다. 자, 이때 똑같아. 이때도 주어는 B가 돼요. 그러니까 다 B야. 아, 다 B라고. 그죠? 그래서 다 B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뭐 빼고? 딱 하나 빼고 뭐 있어? Both A and B. 자, 얘는 뭐야? A, B 둘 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상관접속사에서 유일하게 얘만 무슨 취급해? 항상 복수 취급을 해요. 복수 취급. 복수 취급하고 나머지 상관접속사들은 다 주어가 뭐다? 다 B에 맞추시면 돼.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다 기억을 해두면 되죠. 다 B에 맞추면 되니까. 근데 얘만 이제 해석상 당연히 뭐 A, B 둘 다니까 얘는 항상 복수 취급하고 나머지 우리 상관접속사들은 다 주어가 뭐다? B에 맞춰야 된다. 그리고 A, B는 무슨 구조? 다 병렬 구조. 품사는 같아야 돼요. 오케이? 자, not only A but also B. 자, 이거 시험에 상당히 잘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상관접속사에 대해서 얘기해 봤어요.